네, 안녕하십니까. 시흥 중고차의 정직한 문과장입니다. 어, 제가 오늘도 네 번째 차량으로 다시 한번 인사를 드리는데요. 어, 오늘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어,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차량이라고 손꼽히고 있죠. 그 차량 중에 벌써 감가가 팔십 퍼센트 이상 들어간 차량이 있다고 해서 제가 한번 찾아왔습니다. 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출시한 지가 아직 십 년이 안 됐습니다. 십 년이 안 됐는데도 벌써 감가가 팔십 퍼센트 들어간 고급 세단 차량, 한번 오늘 한번 같이 만나러 가시죠. 슝! 오늘 소개드릴 차량 제네시스 G 팔십 삼 점 삼 가솔린 프리미엄 럭셔리 트림입니다. 어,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연식은 십칠 년식이고요. 키로수는 십이만 구천 킬로, 십삼 킬로죠. 그 다음에 차량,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지금 외관부터 한번 보시면은 광택 작업과 상품화 작업을 모두 완료해가지고 지금 깨끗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해당 G 팔십 차량은 연비는 구 점 사가 나오고요. 배기량은 삼천삼백사십이 씨씨, 네, 마력은 이백팔십이 마력이 나옵니다. 그리고 해당 차량은 높이는 일 미터 사백팔십 센티미터, 그 다음에 길이는 사 미터 구백구십 센티미터입니다. 거의 오 미터 육박하는 고급 대형 세단입니다. G 팔십 차량 같은 경우에는 대한민국 최고 고급 세단으로 지금 알려져 있죠. 승차감, 하차감, 정차감 모두 잡은 성공한 사업가 느낌의 차량입니다. 고급 세단인 만큼 기본적인 옵션들이 굉장히 많은 차량이죠. 오늘 이 G 팔십 차량 저랑 외부랑 내부 천천히 하나씩 살펴볼까요? 네, 첫 번째로 휠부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휠 같은 경우에는 저희 순정 제네시스 휠 사용하고 있고요. 타이어 같은 경우는 지금 수명이 이 정도, 아직 양호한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동승좌석으로 한번 다시 볼까요? 동승좌석 같은 경우에도 순정 제네시스 타이어를 사용하고 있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운전좌석이랑 동일하게 양호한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동승좌석 뒷자리 휠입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제네시스 순정 타이어를 사용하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수명이 아주 양호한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운전좌석 뒷자리 휠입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순정 타이어고요. 수명은 아주 양호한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안개등하고 전방 센서 보이고 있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안개등, 전방 센서, 그리고 천장도 매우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외부는 저랑 같이 한번 확인해 봤고요. 이제 내부도 한번 저랑 같이 확인한 다음에 어떤 옵션들이 있는지 같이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멀리서 보고 있는 내부 모습입니다. 보시면은 시트도 지금 아주 양호한 상태로 보이고 있고요. 네, 운전좌석 도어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원목 스타일의 인테리어, 인테리어가 들어가서 고급적인 느낌을 받을 수 있고요. 네, 이쪽에 보시면은 고급 세단답게 시트의 형상을 기억할 수 있는 옵션이 있습니다. 이 옵션을 클릭을 하게 되면은 운전자가 설정해 놓은 시트의 자리로 편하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앞좌석 보시면은 이쪽에 고급 세단, 세단답게 운전자를 배려, 배려하고 있다는 느낌이 충분히 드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쪽 버튼도 네, 트렁, 트렁크와 주유구 버튼 정상적으로 눌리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운전좌석 뒷자리 도어입니다. 이제도 마찬가지로 원목 스타일의 인테리어로 고급적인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동승좌석이고요. 이제도 마찬가지로 원목 스타일의 고급적인 인테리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승좌석 뒷자리 도어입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원목 스타일의 고급적인 느낌을 받을 수 있고요. 첫 번째로 네 짝의 도어부터 확인을 해봤는데요. 이번에는 차량에 탑승해서 어떤 옵션들이 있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차량에 탑승을 했고요. 한번 시동부터 걸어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시동 아주 깔끔하게 잘 걸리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어, 앞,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마찬가지로 현재 키로수는 십이만 구천 킬로미터를 달리고 있고요. 그리고 가장 먼저 아까 처음에 도어 쪽에 그 형상을 기억할 수 있는 옵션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해당 옵션 같은 경우에는 원하시는 시트의 위치에 맞추신 다음에 요 세트 버튼을 누르시면은 계기판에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세트을 누르신 다음에 원하시는 옵션을, 원하시는 좌석의 위치를 자리 잡으시고 이 번을 누르시면은 이 번으로 해당 형상이 기억을 한 다음에 나중에 이 번을 클릭했을 때 그 형상으로 다시 되돌아가고 가는 옵션이 있습니다. 보시면은 핸들도 상처 하나 없이 깨끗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네, 버튼도 정상적으로 눌리, 눌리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삐 소리 후에 말씀해 주세요.
네, 핸들 쪽 버튼은 모두 잘 눌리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고급 세단, 세단에는 모두 있는 아날로그 시계도 같이 탑재되어 있고, 네, 버튼도 지금 정상적으로 잘 눌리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네, 라디오 버튼도 정상적으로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어봉 쪽도 보시면은 지금 상태가 매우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버튼들도 손상 없이 다 깨끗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해당 차량도 around view 후방 카메라 정상 작동되고 있고요. 전방 카메라도 마찬가지로 모두 탑재되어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뒷자리 한번 탑승해 볼 거고요. 탑승을 하게 되면은 어, 대형 세단만큼 앞공간 요만큼 남습니다. 서랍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이제도 마찬가지로 지금 뒷좌석을 배려된 에어컨 시스템 들어가 있고, 그리고 뒷좌석에서, 뒷좌석에서 보이고 계시는 이쪽 동승석 쪽, 이쪽도 파워 시트가 이쪽에 달려 있습니다. 네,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 가운데 보시면은 예, 칸막이가 나오게 되는데, 이쪽에 보시면은 뒷좌석도 열선 시트 둘 다, 둘 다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서는 동, 동승좌석 파워 시트가 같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락을 걸어 두게 되면은 따로 시트가 변형이 되지 않습니다. 그 이쪽 보시면은 앞에서, 앞에 있던 그 라디오 부분 버튼들이 다 있고요. 이쪽에서 클릭을 하게 되면은 앞좌석에 있는 라디오가 컨트롤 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수납 공간 양호한 상태로 관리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뒤에 트렁크하고 연결되는 공간이 나오고 있습니다. 뒷좌석도 마찬가지로 램프 정상적으로 나오는 거 잘 보이고요. 다음에 이쪽 보시면은 뒷좌석에 이 커튼 옵션 적용되어 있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커튼 옵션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트렁크고요. 트렁크도 마찬가지로 대형 세단이다 보니 굉장히 널찍한 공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워, 파워 트렁크 옵션, 그리고 보네트 쪽 확인해 보시면은 지금 상품화를 다 완료했기 때문에 청소가 완료되어 깨끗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차량 성능 검사할 때 누유 없는 거 직접 확인했고요. 네, 오늘 저랑 같이 제네시스 G 팔십 차량 확인해 봤는데요. 어, G 팔십 차량 같은 경우는 제 드림 카입니다. 드림 카라고 생각할 만큼 정말 손색 없고 훌륭한 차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오늘 상세하게 리뷰를 한번 진행해 보았습니다. 어, 다음 차량도 한번 이렇게 꼼꼼한 차량으로 제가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흥중고차 정직한 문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